내에서 충분하게 좀 말씀을 드리고 혹시 좀 부족한 부분은 좀 이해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저희들 동구에 오신 모든 우리 그 우리 일육회 회원님께 감사를 드리고 환영을 합니다.
잠깐만, 물 한, 오늘 더, 더우실 겁니다.
어, 여기가 사실은 저희들 그 이 초량 이바구길을 이렇게 개척을 하게 된 거는 우리 청장님의 그 경영 마인드라든지 이게 이제 접목이 돼가지고 어, 여기서 지금 예, 그 우리 문화와 우리 역사, 그다음에 전 근대 또 현대의 역사가 여기 동구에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그 청장님께서 이 부산은 종가가 동구다. 예, 그래서 모든 그리고 부산이 또 생겨난 것도 뭐 증산이라는 어떤 그런 학설도 있고, 그리고 여기가 역사와 어떤 전통의 고장이고 문화가 살아 숨쉬는 그런 고장이기 때문에 선생님께서 그렇게 이번 이바구길을 이렇게 개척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삼월 육일 날 이 오픈을 하셨고요. 중간중간에 가시다 보면은 여기 지금 바로 앞에가 지금 남선 창고가 있던 터입니다. 그 다음에 바로 옆에 보이시는 이 빨간 벽돌집은 어, 백제병원이고, 요 두 개 건물을 다 제가 설명을 듣고, 그 다음에 여기 올라가시면은 담장 갤러리, 그러면은, 어, 여기 이제 보시면은 이바구길이라서 이제 상당히 이제 가시면서 이바구를 이야기를 하는 그런,
아, 백지병, 이게 백지병이에요.
예, 예, 옆에 저 건물이 백제병원입니다.
아, 어, 며느리 지난주야.
그래서 그 아래도 내용이 다 있지만은, 어, 이제 올라가시면은 이제 초량 초등학교를 만날 겁니다.
예, 참 보자.
초량 초등학교 맞은편에는 초량교회가 있고, 그 다음에 초량 그 담장의 갤러리를 보시고 우리 동구의 그 역사적인 인물, 그 다음에 최근에 각광을 받는 연예인들, 이런 분들이 또 나중에 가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예.
그 다음에 그걸 지나 올라가면은 백육십팔 계단을 만나실 겁니다. 백육십팔 계단을 어, 옆으로 우측으로 틀면은 김민부 전망대가 있습니다. 김민부 전망대를 보시고 난 후에 앞에 우리 북항 재개발 현장이 바로 눈앞에 이거 보일 겁니다. 그러고 나면은 이바구 공작소를 올라가실 겁니다. 그래서 산복도로 맨 위쪽이 이바구 공작소입니다. 그 이바구 공작소에서 다시 내려오면은 어, 장기려 그 더 나눔 센터를 둘러보시고, 다음에 유치원의 우체통으로 다시 올라갈 겁니다. 이 코스가 상당히 좀 힘드시겠지만은 오늘 조금 뭐 어려운 발걸음 또 귀한 발걸음을 하셨기 때문에 한번 둘러보는 그런 귀중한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그래서 유치원의 우체통에서 까꼬마까지는 한, 한 일 분 정도 걸리는데 거기까지 가셔가지고 저희들이 그 차로 다시 아까 회식장 어, 여기가 원래 남선 창고 터였는데, 어, 아쉽게도 이게 이천구 년도에 이, 이 탑마트가 들어서면서 전에 있던 이게 원래 천구백 년도에 남선 창고가 있었던 자리가 원래는 이게 북선 창고였습니다. 북선 창고. 그래서 북한에서 명태를 잡아가지고 이 남쪽으로 가져와가지고 여기서 창고에다가 보관을 했다가, 그러니까 천구백오 년도에 경부선이 철도가 개설되기 전에 여기서 모든 물건을 그, 그 물주들이, 그 물주들이 그 명태를 잡아가지고, 그러니까 원산 지역에서, 함경도 원산에서 나는 명태들을 이리 가져와서 여기서 창고에서 보관을 했다가 경부선 철도가 이제 그 개설이 되면서 밀양이라든지 경남, 호남, 그 다음에 충청도까지 이걸 그, 그 객주들이 여기서 판매도 하고, 그 다음에 중간 역할을 하면서 중개도 하고, 다 그래 여기서 했던 그런 지역입니다. 그래 하다가 이게 천구백십사 년도에 경원선이 그 서울하고 원, 원산 간 그 경원선이 부설이 되면서 여기 있던 창고에서 일을 하셨던 객주들이 반은 이제 다시 원산으로 올라갑니다. 올라가지고 북선 창고라는 거는 북한에서 내려오는 신선한 그 명태들을 여기서 보관을 했다 해서 북선 창고로, 그 객주들이 그때 당시에는 이 모든 물건을 다 팔아주고 이래 했습니다. 그래서 물주들은 여기서 그 물건이 다 팔 때까지 요 주변에서 이제 그 숙소를 잡아가지고, 그래서 여기 보면은 그 권번이라는 게 나옵니다. 초량 권번. 그런 기생집들이 있는 그런 집들입니다. 그래 물주들은 물건이 다 팔 때는 여기서 또 기다려야 돼요. 그래서 이제 그 아까 천구백십사 년도 경원선이 이제 부설이 되면서 다시 이제 원, 원산에서 바로 서울까지 이게 되다 보니까 물건이 여기 있는 그 북성 창고에 있는 객주들이 이제 필요가 없어지는 거죠. 반은 남고 이제 반은 이제 올라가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 있는 창고를 북, 저 위에 북선 창고로 하고, 여기는 다시 남선 창고로 여기 남아있던 객주들이 이름을 그래서 남선 창고로 지었습니다. 그래서 이게 한 천구백삼십칠 년까지, 삼십까지 그 이 남선 창고가 조성이 됩니다. 그 객주들이. 그 객주들은 여기서 그 이 물건만 판 게 아니고 그 육영사업, 교육에도 이래 장학사업에도 그 힘을 씁니다. 그분들이. 그래서 그분들이 여기 있는 초량 상업학교를 만드는데 그게 나중에 경남 공고가 됩니다. 그래서 여기 사실상은 저 뒤에 보시면은 전에는 이렇게 남선 창고가 이렇게 돼 있었습니다. 지금 돼 있는데 남아있는 거는 이 벽돌만 지금 잔, 저 뒤에 보시면은 벽돌만 남아있고,
음,
음.
그래서 여기가 이제 제일 오래된 그 창고로, 창고로 됐는데 아쉽게도 이천구 년도에 이게 털리게 됩니다. 그래서 저 안에까지 이제 내용을 다 보시려면 좀 시간도 많이 걸려야 되고, 그래서 옆으로 백제병원으로 설명을 한 번 더 드리겠습니다. 이 백제병원은 이 남선 창고가 터 있던 자리에, 어, 김해에 사시는 최용해라는 분이 일본에서 그 의학 공부를 해가지고 의사가 됩니다. 그분이 그 강산의전이라 해서 그래서 일본에서 그 의사가 돼가지고 이쪽으로 오십니다. 오셔가지고, 어, 천구백이십이 년도에 목재 그 이 병원을 짓습니다. 목재 병원을 짓는데 짓고 난 뒤에 한 팔 년 동안 일본에서 저 벽돌을 지금 벽돌을 저거 사실상 일본에서 지금 수입해 온 벽돌이거든요. 그래서 천구백삼십 년도에 이 벽돌로 된 부산에서 최초의 개인이 건립한 종합병원입니다. 그래서 천구백삼십 년대 이 건물을 완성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게 한 팔십삼 년 정도 흘러간 그런 큰 오래된 병원이거든요. 그래서 부산에서 최초의 서양식 근대 종합병원입니다. 그래서 이 병원이 그때 당시에 이제 구립, 구립병원하고 철도병원하고 개인종합병원은 이 백제병원하고 이래서 세 개가 이 지어져서 환자들 다 모으고 또 병원을 진료를, 환자들 진료를 하고 이래 했던 그런 장소인데, 그때 당시에 이제 일제 강점기 이 자리에서 모든 그 의사들이 전문 의사들이 왔고, 그 다음에 일본 의사들이 좀 이래서 한 삼십 명 가량까지, 그 다음에 저 안에 병실은 한 사십 개 정도 됐는데 상당히 이게 문전성시를 이뤘답니다. 그래가지고 동양, 이 건물을 지을 때 한 육만 원 가지고 돈을 빌려가지고 동양 척식회사에다가 삼만 원 배부를 해가지고 전체 금액을 한 육만 원 정도 해가지고 이 건물을 지었습니다. 지었는데 그때 당시 그, 저 인체 실험이 막 한참 그, 이제 제이 차 세계대전이 막 거의 끝나갈 무렵에 그런 인체 표본을 이게 이 안에서 이제 그게 실험이 있었던 모양입니다. 그래서 이, 이 문제가 돼가지고 그때 이제 서른아홉 살 되는 최용해 이 사람은 그때 일본인, 처가 일본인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이게 상당히 어렵게 돼가지고 말썽이 돼가지고 야간에 일본으로 도망을 갑니다. 도망을 가면은 그때 동양척식회사에서 돈을 빌렸기 때문에 동양척식회사 이걸 인, 인도를 해가지고 다시 중국 사람한테 양모민한, 양모민이라는 중국 사람한테 이걸 또 넘겨줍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병원에서 다시 중국 식당으로 동래각으로 바뀝니다. 그래서 그 뒤에 이제 또 사십이 년도 되면은 이제 이 제이 차 세계대전이 거의 이제 끝나가는 그런 무렵인데, 일본 이 군대가 여기 아카즈키 부대라는 그 부대 장교 숙소로 이걸 또 사용을 합니다. 해방되기 전까지.
그래서 그 부대에 있는 그 장교 숙소에서 사용을 하다가 나중에 해방이 된 후에는 그 학도병들이, 학도병들이 여기 와가지고 사무실을 사용을 하다가 나중에 천구백칠십이 년도 되기 전에는 또 신세계 예식장으로, 예식장으로 또 이제 또 이게 자꾸 몇 번을 이렇게 거쳐 넘어갑니다. 칠십이 년도 이게 화재로 인해 가지고 안에 내부가 다 소실이 되고 남아있는 거는 겉에 벽돌만 이렇게 남아있고, 지금 현재로서는 안에 가면은 그 뭐 여러 가지 무역 회사라든지 또 아니면 그 예술가들의 어떤 작업장이라든지 이렇게 되어 있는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상당히 오래된, 아까 그 제가 말씀드린 개인 종합병원으로서는 최초의, 부산의 최초의 서양식 벽돌 그 건물입니다. 그래서 저희들도 이걸 갖다가 문화재로 지금 등록을 하려고 하는데 개인이 소유, 소유를 하다 보니까 조금 어려운 부분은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남선창고는 흙여가지고 좀 되어 있고, 이 부분은 저희들이 그런 쪽으로 좀 추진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저 안에를 한번 들어가 보시면 한 오 분 정도만 보시고 나오겠습니다. 예.
아, 불러보시고.
아무래도 그래서 지금까지 버틴 거 아니겠나. 그러니까. 예. 저는 그렇게 추측합니다. 사무실 용으로 다들 그렇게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개인 소유 건물입니다. 전에 이제 신세계 예식장으로 했습니다. 중국식도 하고 몇 번을 거쳤죠. 식당, 예식장.
잘 안 다니니까 이제 영상을 보니까.
나중에 한번 시간 되시면 저 차가 타고 한번 오십시오.
근데 이게 길이 많이 좋아졌네.
가다가
아, 우리 공방도 인기 있으니까 뭐, 뭐, 아이, 어, 맞습니다. 사랑이 행사를 많이 하네. 아, 이게 일로, 열로는 좀 그렇긴 한데, 열, 열로는 안 다녀놓으니까는, 괜찮네.
그걸 자꾸 이제 시를 비 매기는 거야. 그래, 진영이 나는 저, 저, 그걸 인정을 못한다. 그래, 이제 공장장한테 이걸 했는 말이야. 그래 했는데 오늘 다시.